이 새끼 나 사운드 들은 것 같아.
까불어, 그냥.
어, 사운드 안다. 얘 내 위치 안다. 아, 두 마리야, 두 마리.
안 돼.
길어. 어, 기절. 나이스. 보급 쪽. 바위.
좀만 버텨. 끄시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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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한 마리 더 있어.
어느 쪽이야? 내 화면 좀 봐줘.
보급. 여기 있다.
끄시고.
어, 거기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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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정면, 정면. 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. 끝.
바로.
끄시고.
아, 씨발, 어. 존나 열받다.
우와, 하나 더.
좀 걷는다.
아니, 기울이고 걷지 말고.
이게 걷는 거야, 이거 뛰는 거야? 걷는 거지.
시프트 빼. 시프트 빼.
시프트 안 눌렀는데?
컨트롤 눌러, 컨트롤 눌러.
아, 됐다, 됐다. 앉아.
시프트. 오, 컨트롤 누르면 걷는구나. 처음 알았네. 그래서 맨날 갈 때,
바로 앞에 있다.
알아. 나이스. 기절.
뭐야? 바로 킬?
아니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내가 친구 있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.
고지대 쪽에 있을 것 같아. 또 있다. 나이스. 기절? 왼쪽에 보급 떨어졌다. 쏜다, 쏜다.
쪽에 없잖아.
아, 나한테 안 보이는 각인데.
능선 꼭대기. 능선 꼭대기.
내가 도와주러 간다. 무슨 꼭대기가 어디지?
나이스. 하나 더.
1번 핑?
아, 하나 더. NE 방향.
아, 저기 있네.
나이스.
하나 더, 바위 뒤. 또 바위 뒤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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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난 안 보여.
바위가 이거 능선 탄 것 같은데? 어, 지금, 기절?
기절.
일뚝이지?
응.
이것도 뭐야? 굴러 떨어졌는데?
어. 오토바이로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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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거, 저기 나무에 있어.
어디 나무?
내 빨간 핑 나무.
어디 안 보여.
나무, 그 오른쪽 나무. 내 핑, 내 빨간 핑 나무.
빨간?
올라간 것 같아.
네.
있어, 아직?
기절.
나이스. 얘네 세 마리거든? 천천히, 천천히. 근데 가야 돼, 가야 돼. 나이스. 킬. 세 마리 살았어. 세 마리 살았어.
내 앞에 하나 있어.
어, 오케이. 2대2, 2대2. 앞에.
저기도.
아니야, 동궁아, 왼쪽으로 돌아야 돼. 어, 거기 글로 가.
여기
진성이 커버해줘. 진성이 커버해줘, 동궁아. 저 모서리, 동궁아, 모서리, 모서리.
아, 둘이다. 아, 거기 하나 더 있다, 방금.
둘이야, 둘. 한 마리.
아, 수류탄이 긴데, 씨발, 저긴 줄 알고. 살리고 있나? 에서.
좋았다.